지난 수요일 검찰의 국민의힘에 대한 압수수색에 앞서 국힘 관계자는 취재진에게 검찰이 한 시 이후에 온다고 했다며 압수수색 시점을 미리 알고 있다고 떠벌렸습니다. 압수수색 대상과 시점은 수사상 중대한 직무상 비밀입니다. 검찰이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대놓고 저지른 것입니다. 검사로 반평생 근무했지만 압수수색 대상에게 압수수색 사실과 시점을 미리 알려주는 불법행위를 상상조차 해본 일이 없습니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 정부에서 이런 범죄행위가 버젓이 자행되는 작금의 사태는 윤석열 정치검찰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법치정부라면 검찰총장 사퇴와 관련자 해임과 수사 등 온 나라가 떠들썩하게 난리가 나고도 남을 사안인데 정치적 표적 수사, 조작 수사 등 온갖 불법을 일삼는 윤석열 정권에서는 마치 당연한 일이 벌어진 듯 무사태평입니다. 검찰이 국힘당과 짜고 친 이번 압수수색은 이 년 전 민주당에 대한 압수수색과는 너무나 비교가 됩니다. 당시 검찰은 어떤 예고나 협조 요청도 없이 밀고 들어왔고 이에 항의하는 의원들과 당직자들에겐 공무집행 방해까지 운운했습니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여당에 대해서만 친절한 검찰을 믿을 국민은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 전직 대통령들을 수사할 때의 자긍심이나 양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공정과 상식이라는 대선 때 약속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면 윤 대통령은 검찰총장과 관계자를 즉시 문책하고 수사하십시오. 김건희 명태균 특검을 지체 없이 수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윤 대통령 본인의 불행을 최소화하는 길일 것입니다.